대한민국의 보물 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유클리수학입니다. 오늘 우리가 공부해 볼 내용은 삼각형입니다. 삼각형은 세 개의 선분으로 이루어진 도형, 이것이 삼각형입니다. 쉬운 말로 하면 세모 모양인 도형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일직선 위에 있지 않은 세 개의 점을 찍고 이 세 개의 점을 선분으로 연결하면 그것이 삼각형 모양이 됩니다. 삼각형에는 세 개의 꼭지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삼각형에는 세 개의 변도 있습니다. 삼각형에는 세 개의 각도 있습니다. 삼각이란 말의 뜻은 세 개의 각이 있는 도형이다. 이런 의미입니다. 자, 삼각형에는 뭐가 있다고요? 세 개의 꼭지점, 세 개의 변, 세 개의 각. 이렇게 아홉 가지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세 개의 변과 세 개의 각을 삼각형의 여섯 개의 요소다. 그래서 육요소다. 이렇게 부릅니다. 자, 선생님은 삼각형 하면 또 떠오르는 것이 무엇이 있냐면 제일 첫 번째로 편의점에서 파는 삼각김밥, 두 번째 삼각우유, 그리고 삼각형 모양의 샌드위치, 이런 것이 생각이 납니다. 삼각형에는 세 개의 각이 있다 했습니다. 그런데 이 세 개의 각을 합치면 몇 도냐 하면 백팔십 도가 됩니다. 우리는 그 전에 각편에서 백팔십 도를 평각이라 배웠습니다. 네, 맞습니다. 삼각형의 세 개의 합은 백팔십 도고 평각이 됩니다. 이것은 아주 중요하니까 꼭 암기하셔야 됩니다. 자, 백팔십 도는 반년입니다. 육 개월 하면 대략 백팔십 일이 되고 삼각형의 세 개의 각의 크기의 합도 백팔십 도가 됩니다. 자, 삼각형에는 여러 도형이 있습니다. 첫째, 정삼각형. 세 변의 길이가 같은 삼각형. 그것이 정삼각형입니다. 그런데 정삼각형은 세 각의 크기가 모두 같습니다. 그러면 정삼각형의 한 각은 몇 도일까요? 네, 맞습니다. 육십 도씩입니다. 육십 도, 육십 도, 육십 도에서 백팔십 도가 됩니다. 그러면 각의 크기는 항상 정해져 있는데 세 변의 길이는 어떠냐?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한 변의 길이가 일 센티미터인 정삼각형도 만들 수 있고 한 변의 길이가 이 센티미터인 정삼각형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변의 길이는 정해져 있지 않지만 각의 크기는 언제나 정삼각형은 육십 도, 육십 도, 육십 도 이렇게 정해져 있습니다. 두 번째 도형 가겠습니다. 이등변 삼각형입니다. 이등변 삼각형은 두 변의 길이가 같은 삼각형입니다.
자, 이등변 삼각형에는 뭐가 있냐? 꼭지각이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두 각을 우리는 밑각이라 부릅니다. 그런데 밑각의 크기는 항상 같습니다. 그러면 한 밑각의 크기가 삼십 도라면 나머지 각들은 몇 도일까요? 네, 밑각의 크기는 같다 했으니까 여기는 삼십 도고 모두 합쳐서 백팔십 도가 돼야 되기 때문에 꼭지각의 크기는 백이십 도가 됩니다. 이번에는 꼭지각의 크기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꼭지각이 백오십 도다. 그러면 밑각의 크기는 몇 도일까요? 백팔십 도에서 백오십 도를 빼니까 삼십 도가 됩니다. 삼십 도를 절반으로 나누니까 네, 십오 도씩이네요. 십오 도, 십오 도, 백오십 도. 그래서 모두 합쳐서 백팔십 도가 됩니다. 자, 다음으로 직각삼각형 가겠습니다. 직각이라는 말은 구십 도다 이런 뜻이라 그랬습니다. 그러면 한 각의 크기가 구십 도니까 나머지 각이 몇 도일까요? 요 한쪽의 크기를 삼십 도라 하면 나머지는 육십 도가 되겠네요. 이번에는 직각 이등변 삼각형 가겠습니다. 직각 이등변 삼각형은 한 각의 크기는 구십 도고 나머지 두 개의 각은 이등변 삼각형이기 때문에 같아야 합니다. 그래서 사십오 도, 사십오 도, 구십 도가 됩니다. 자, 오늘 배운 내용 정리하겠습니다. 삼각형은 유교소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세 개의 변과 세 개의 각이 있습니다. 둘째, 세 변의 길이가 같은 삼각형은 정삼각형입니다. 정삼각형은 모두 육십 도, 육십 도, 육십 도입니다. 셋째, 이등변 삼각형은 두 변의 길이가 같은 삼각형입니다. 넷째, 직각삼각형은 한 각의 크기가 구십 도입니다. 다섯째, 직각 이등변 삼각형은 구십 도, 사십오 도, 사십오 도 이러한 도형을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라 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